과자 선물세트 추천. 가성비 끝판왕. 가족과 함께 먹기 좋은 추천 세트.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윈윈푸드 포테이토 크리스프 스낵 바베큐 맛과 사워크림 맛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총 백 개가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먹기 딱 좋더라고. 바베큐 맛은 짭조름하면서 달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고 사워크림 맛은 부드럽고 새콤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 질리지 않아. 영화 볼 때 간식으로도 제격이고 나들이 할 때 간편하게 챙기기도 좋아서 너무 유용해. 가격 대비 양도 푸짐해서 가성비 최고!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리온 콤보 열두 팩스 과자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조합은 미쯔와 초코칩 쿠키 미니가 각각 여섯 개씩 들어있어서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완전 대박이야. 미쯔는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간식으로 먹기 딱 좋고, 초코칩 쿠키는 달콤한 초콜릿칩이 가득해 한입 베어물면 행복감이 확 느껴져. 특히 개별 포장이라 간편하게 나눠 먹기에도 좋은 점도 마음에 들어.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는 찬스. 이렇게 맛있는 조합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대만족이고 앞으로 자주 구매할 것 같아. 고민 중인 분들 꼭 시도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리온 스낵 과자 선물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포카칩, 꼬북칩, 오감자, 돌아온 썬칩. 이 네 가지 과자가 각각 네 개씩 들어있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인기 과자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간식이나 선물용으로 완전 딱이야. 포카칩은 바삭바삭한 감자 맛이 일품이고, 꼬북칩은 달콤한 초콜릿이 더해져서 입안에서 살살 녹아. 오감자는 고소한 맛으로 계속 손이 가고, 돌아온 썬은 매콤 짭짤한 맛으로 술안주로도 good! 각각의 과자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언제 어디서나 즐기기 좋은 세트야. 가성비도 뛰어나고 다양한 맛을 골라 먹을 수 있으니 너무 만족스러워. 맛있게 잘 먹었고 강력 추천하니깐 별 다섯 개!